드디어 신혼여행의 시작! 공항에서의 저녁 식사입니다.
맛있나요?
밤 비행기라서 든든히 먹어줘야 합니다. 이런 늦은 시간은 오랜만인데 너무 텅텅 비었어요. 깡생수만 2병째. 그래도 면세품은 야무지게 챙깁니다.
나 보인다.
인천공항에서 싱가포르 공항, 그리고 마지막 덴파사 발리공항으로 갈 예정이에요. 6시간 30분 정도 비행 후에 갈아타고 있어요. 우유가 신기합니다. 계속 싱가포르 항공이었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향신료를 싫어하시면 기내식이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뭐야, 그 가식적인 멘트는?
친절한 가이드분을 따라 여행을 시작합니다. 내리자마자 공항에서 유심을 구입했는데 유명한 발리 유심인 텔콤셀이 핫스팟 가능한 유심이 없다 해서 XL을 구입하고 불편하지 않게 여행 내내 잘 사용했어요. 발리에서의 첫 식사를 마치고 여행 내내 할 마사지를 받으러 갔습니다.
Indonesia malu ya, Bi? Kopi.
아,
발리에서 정말 흔하게 보이는 캄보자 꽃이에요.
네.
저걸로 만든 오일도 유명합니다.
나무가 이름이 제품.
뭐든지 다 신기하지 지금. 아, 이거 이렇게 입 안 대고 마실 수 있게 해놨나 보다. 한국말이 되어 있어서 자연스럽게 한국말이 나왔어. 인스타 팔로우에 <laughs> 제가 18만 한 개 무료로 받아.
여행 내내 한 사발은 마신 것 같아요.
익숙한 향기인데? 아, 레모나 얘기하지 마요. 난 이게 귀여워. 이게.
올 누드로 받아서 촬영은 어렵지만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마사지였어요. 발리는 팁 문화는 원래 없는 곳인데 마사지사, 벨보이 분들에게는 챙겼어요. 밤비행을 해서 숙소로 일찍 들어갈 거라 저녁을 미리 포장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풀어놓고 키우는 건가? 다리 엄청 길어.
그러네.
오늘 하루만 묵을 숙소입니다. 짜잔. 여기서 뜨개질을 해야겠군.
괜찮아.
그치? 오늘 전화에 뜨개질을 해야겠어. 원래 일정보다 더 일찍 와가지고 저희가 저녁에 먹어야 되는 거를 미리 포장을 해주셨어요. 웰컴 과일.
수영장을 찾는 중입니다.
아, 여기 화장실이다, 오빠.
사람이 많은 편이라서 그냥 둘이 저러고 있다 나왔어요. <laughs>
아니, 난 저러고 있길래 나는 가짜인 줄 알았어. 어, 여기도 있네. 아, 어쩐지 소리가 났었거든. 헉! 헉, 싸나워, 얘네. 어, 왜?
이곳에 와서 보니까 쌩얼이 최고입니다. 쌩얼로 다녀야 돼요. 어차피 화장을 한다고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럼 이런 데는.
갔다 오자마자 완전 뻗어가지고 지금 8시 됐는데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구경하고 오려고 합니다. 안 나갔다 오면 후회할까봐. 아니 여기 와가지고 요 흑백 요리사에 둘이 빠져버려가지고 계속 보고 있다가는 마지막 회차까지 이것만 보다 가겠어. <laughs> 이게 문스트로?
응.
예쁜 거 시켰다. 파인애플 있는지 몰랐어.
오빠.
나 이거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빠랑 바꿔 먹었겠지.
나는 모히또. 어?
남은데?
아, 그러네. 아니야, 두꺼운 종이 같은데?
응?
와우.
세다.
엄청 센데? 나온 메뉴. 뭘 시켰는지 알 수 없다. 아이스크림 시키실 게 맞나요? 하지만 결과는 아이스크림이 아닌데요? 아니, 맛있어. 맛있긴 맛있어.
맛있어?
난 오히려 좋아.
그래?
응.
잘 됐네.
아니, 왜냐면 이게 세가지고 씹을 거리가 먹고 싶었어, 사실.
아, 건포도.
응, 건포도. 오빠 건포도 싫어해? 어떡하냐? 건포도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알아보기로는 여기에서는 한국 사람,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 관광 가이드를 할 수가 없도록 법을 정해놨다며. 근데 한국말을 잘하는 거는 아닙니다. <laughs> 맞지?
응.
가이드분이 배치가 되는데 가이드분이 한국말을 잘 못해서 그래서 어느 정도는 조금 알아놓고 미리 정해놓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왔을 때. 그리고 뭔가 예약이나 이런 시스템 자체가 좀 우리나라처럼 원활하게 잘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때그때 우리가 원하는 걸 전달을 받고 그때그때 이제 그분도 우리가 예약을 개인적으로 하는 것처럼 예를 들면 뭐 우리가 내일 사파리를 간다 그러면은 사파리 있는 곳에 전화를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자리가 있는지 이거를 우리랑 똑같이 개인적으로 찾아보고 확인하고 안 되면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중간 역할 정도만 해주시는 거지 뭔가 시스템적으로 한국에서 다 픽스가 돼가지고 진행되는 건 아니었다. 왜냐면은 우리는 결혼을 이제 1년 전부터 준비하니까 보통 그러면은 이제 신혼여행도 사실은 좀 긴, 한 8개월 전에 예약을 했나? 8개월, 7개월 전에 예약을 했나? 그래서 나는 내 생각에 모든 게 다 예약으로 끝난 건 줄 알았어. 그리고 그때그때 우리가 선택사항이라고 하길래 나는 이제 선택을 해서 바로 갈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인 줄 알았는데 아닌 거지. 갈 수는 있는데 내가 2시간을 가야 되고 막 이런. 그러니까 보통은 거리를 좀 계산을 해서 갈 수 있는 곳들을 리스트를 추릴 텐데 그게 아닙니다. 시내를 돌아다녀 보니까 뭔가 관광업으로 다 잘 이루어진 거 맞기는 한데 발리니까. 근데 즐길 수 있는 시설들이 꽤 듬성듬성 있어서 하고 싶은 액티비티가 있으면은 꽤 멀리 이동을 해야 된다. 근데 진짜 친절해요. 사람들 너무 친절해. 한순간이라도 안 웃고 대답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저게?
쟤 뭐야?
고양이야,
저 고양이 아닌 것 같은데?
도깨비야.
어, 그치. 입이 달라.
신기함이 가득한 여행의 첫날입니다.
엄청 비싼 비프버거. 이렇게 두 개 해서 35,000원입니다. 생각보다 근데 사이즈도 귀여워. 1대1이야? 야, 애매하다. 어떡하냐.
야, 너 자세는 어떡하냐? 아주 만족스러운 다음 날의 조식입니다. 날씨랑 색감들이 너무 예쁜 발리예요.
예.
이렇게 인도네시아 섬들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지역마다 매력이 다양해서 다른 지역도 꼭 또 와보고 싶어졌어요. 너무너무 기대했던 사파리 도착! 직접 뜬 모자와 함께했어요. 하지만 전화를 잃어버려서 다신 볼 수 없었다.
우리 오늘의 룩.
바롱.
바롱.
<laughs> 이거 힌두신이에요. 힌두신. 아, 힌두신.
공항에서 봤어요. 우리 뭔가 했잖아. 나 가짜인 줄 알았어. 가짜인 줄 알았어. 진짜였어. 뭔가 여기로 잘 결정한 것 같아.
그래?
어, 내 스타일이야.
But nowadays they have been kept as pets. Similar in size to the guinea pigs, but perhaps not so cute. Alright, the cats, ada kucing. Cats were once worshipped in Eden. Juna, our magnificent red hornbill. Are you ready, Bingo? 1, 2, and 3. Wow! Please move it slowly to the right side. Bin Bin, and a female named Rosie. Binturongs are careful climbers, cautiously. They spend most of the time high up the tree.
Atau melompat turun dari pohon. Including wild rivers. Harimau hidup di hutan.
우와.
Hippopotamus are the third largest animal on land after elephants and rhino. Deer. And people often refer them as Bambi.
나시고랭, 미고랭? 난 이 소스가 너무 좋아. 이게 그거 같은데. 땅콩버터 소스.
발리 두 번째 전신 마사지를 받으러 왔어요.
낯선 땅에서 보이는 익숙한
그리고 굉장히 근사한 오늘의 저녁 식사 장소.
비 안 와야 좋다.
맥주가 큰 게 작은 게 있나 했는데 병이 다르구나. 먹어봅시다. 우리의 첫 맥주 아니야? 짠.
아?
오징어. 야. 조개 진짜 맛있다.
응, 좀 맛있어.
갈릭 버터네.
슬슬 석양이 지고 있어요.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소. <laughs> 와, 희한하네. 저 하늘은 핑크색인데 여긴 주황색으로 나와.
이제 두 번째 숙소로 이동 중이에요. 밤에 인도네시아 거리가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오토바이도 워낙 많고 선도 잘 안 보여서 자유여행 시 운전은 많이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몇 번으로요? 몇 번?
아, 여권.
가방에?
새 신부라고 꽃 왕관도 받았어요. 하하.
간다, 간다.
숙소가 넓어서 이동수단으로 데려다 주셨어요.
그러네. 아, 아, 우와.
Carvilla, be careful. Welcome to your room. Be careful. Okay. Need, and if you want to use the bubble, press the gray button here and okay, and telephone over there. If you need other assistance, just let us know, yeah? Thank you so much.
Okay, thank you.
And your stay.
Thank you. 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예쁘다.
내일부터 열심히 수영하고 놀 예정입니다.